기도에 성공하자. 할렐루야. 새벽 기도 며칠 안 됐지만 특새에 빠지지 않고 나오시는 여러분은 기도에 성공하고 계십니다. 근데 벌써 포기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예. 우수수 낙엽 떨어지듯이 떨어지는 사람들이 많아요. 낙엽이 되지 마세요. 끝까지 마지막 한 잎새가 붙어있는 것처럼 나무에 붙어있기를 바랍니다. 나무는 예수님이라고 요한복음 십오 장에 말씀하시죠. 그리고 우리는 가지라 그랬으니까 기도에 성공하셔야 됩니다. 기도에 성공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기도에 성공하셔야 성도님들의 소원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사 장입니다. 사 장 일 절서부터 십일 절은 기도하시는 예수님입니다. 그 다음 십이 절서부터 십칠 절까지는 복음을 전파하시는 예수님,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제자를 부르시는 예수님, 이십삼 절서부터 이십사 절은 예수님이 하신 일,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 절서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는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을 받아 이기신 장면을 봅니다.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제 예수님이 삼 장에서 세례를 받습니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죠. 세례를 받았어요. 세례를 받은 다음 그 다음에 이제 공생애, 공적인 생애를 시작하십니다. 그래서 공적인 세계를 시작하시는데 삼 년 동안 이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기 위해서 시작을 하시는데 제일 먼저 한 일이 기도입니다. 그것도 며칠? 사십 일 금식 기도입니다. 제가 어떤 유명한 목사님하고 둘이 앉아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분도 꽤 큰 교회, 큰 교회를 하시는, 초대형 교회를 하시는 그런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수님이 하나님 일을 하기 전에 사십 일 금식 기도하셔서 시작한 것처럼 자기도 딱 교회를 개척하기 전에 삼십구 일을 금식 기도하고 교회를 개척했대요. 예수님이 사십 일 했으니까 자기가 사십 일 하면 교만해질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나는 삼십구 일만 하나님 하겠습니다. 그렇게 작정을 하고 삼십구 일을 금식하고 개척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만명교인이 됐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성도님들도 그럼 교회 일을 하려면 뭐부터 해야 돼요?
기도부터 해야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첫 번째로 기도부터 해야 돼요. 기도해서 하나님께 내가 은혜와 능력을 받아야 돼요. 그걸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 위해서 사십 일 금식 기도를 한 겁니다. 예수님 사십 일 금식 안 해도 돼요. 또 기도도 안 하셔도 돼요. 그런데 제자들한테 너희가 앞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또 우리들한테도 너희가 앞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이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시범을 딱 보이신 거예요. 원래 코치나 감독은 시범을 딱 보이잖아요. 그리고 선수들한테 이렇게 하라 딱 그러잖아요. 그 사람이 진짜 잘하는 코치죠. 자기는 전혀 할 줄 몰라. 축구 전혀 할 줄 모르는데 코치를 해. 그러면 거기서 훌륭한 선수가 나와요, 안 나와요? 절대 안 나오죠. 그런데 자기가 정말 어? 축구를 잘해. 잘하는 사람이 시범을 딱 보이면서 코치를 하면 사람들이 딱 그 실력에 오를 수가 있고 그보다 더한 실력을 나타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하신 것은 마귀 이긴 것만 보지 마세요. 여기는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의 공적인 일을 시작하기 전에 기도하시고 시작하셨다. 며칠? 사십 일을. 그러면 여러분도 이천십팔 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으려면, 받으려면 사십 일 금식은 못하더라도 이십일 일 새벽 기도라도 성공해야 되잖아요. 에? 그리고 기도하러 나왔으면 다 적어가지고, 적어가지고, 어? 한 삼십 분은 기도하고 가야지. 오 분 기도하고 가시고 십 분 기도하고 가고 그래도 되겠어요? 예수님은 이마에 에? 땀방울이 변하여 핏방울이 될 정도로 힘써서 기도하셨다고 하셨는데 기도를 정확하게 배우셔야 돼요. 그래, 기도를 잘못 배우신 분은 기도를 해도 헛거예요. 정말 하나님께 하나님이 인정하는 기도를 드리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받아 소원을 이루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소원을 능히 이루어줄 수 있는 분이신 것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사십 일을 밤낮으로 금식한 후에 줄이신지라. 이 절. 어? 사십 일을 기도하고, 기도해서. 기도할, 기도했다는 이거, 이거 우리가 배워야 될 거예요. 우리가 이 성경에서 배울 게 뭐예요? 이거 배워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금식하고 났더니 모든 게 다 만사형통이냐? 아니에요. 마귀가 이 금식한 걸 쏟아버리기 위해서 찾아와서 시험을 주네요. 성도님들이 이십 일 새벽 기도 끝났어요. 그러면 그, 그 끝나는 그 시간부터 시험이 옵니다. 또 이 금식기도, 즉, 아니, 이 이십 일 새벽 기도 하는 중에도 마귀가 시험을 해서 넘어지게 만들어버려요. 예수님 지금 넘어뜨리려고 마귀가 찾아왔어. 이기셔야 돼요.
그런데 금식 기도를 하셨기 때문에 쉽게 이길 수가 있는 거죠. 간단하게 이겼잖아요. 사단아 물러가라. 그러니까 마귀가 떠났다. 그래서 그럼 마귀는 예수님한테 뭘 가지고 시험을 어, 넘어지게 하려고 그럴까? 지금 배가 고파. 그러니까 돌로 떡덩어리가 되게 하라. 예수님은 흙으로 사람을 만드신 분이에요. 돌로 얼마든지 떡덩어리를 만들 수도 있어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이 돌로 아브라함의 후손을 만들 수도 있다고 그랬어요. 에? 그런 전능하신 분이에요. 할 수 있어요. 근데 안 했어요. 네. 안 했어요. 마귀 말을 안 들었어요. 마귀가 시키는 일을 안 해요. 우리 성도님들도 할 수 있어도 마귀가 시키는 일을 하면 안 돼요. 권 목사 술 잘 먹을 수 있어요. 근데 마귀가 시키니까 안 먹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가 술 그냥 말로 마시는 양반인데, 에? 내가 그 피를 받았는데 술 먹으면 얼마나 잘 먹겠어요. 에? 맨날 그냥 술독에 빠져 사신 분인데, 근데 안 먹었어요. 아예 안 배웠어요. 술을 배우질 않았어요. 에? 어머니 소원이 제발 술 먹지 마라. 난 술 먹는 사람이 제일 배기 싫다. 술 먹는 사람이 제일 배기 싫다. 왜? 아버지가 술로 돌아가셨으니까. 당연하지요. 그죠? 여러분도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아예 술을 안 배웠어요. 에이, 술 배우지 말자. 그리고 그 술값 아껴가지고 내가 사고 싶은 물건 사고 하고 싶은 공부하자. 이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술값 아껴서 내가 사고 싶은 물건 사고 술값 아껴서 하고 싶은 공부하니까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아예 그냥 어렸을 때부터 딱. 그러니까 술이 안 배워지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왜 이렇게 가끔 내가 이렇게 맛은 봤어요. 맛은 봤는데 술이 왜 그렇게 써요? 소주 왜들 잡수세요? 그 쓴 걸. 맥주 맛있다고 그래서 내가 야 한번 먹어보자고 입 댔더니 진짜 말오줌 맛이야. 말오줌을 왜 먹어요 그거? 근데 이상하죠? 나는 그게 막 말오줌처럼 느끼지 않고 도저히 입에 안 들어가는데 맥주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잡수시되 시원하다고. 입이 다른가 봐요. 예, 근데 마귀가 시키는 거 하지 마세요. 아시겠어요? 예수님 마귀가 시키는 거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할 수 있는데도 안 하는 거예요. 예. 그 다음 우리가 제일 먼저 교회 나오면 시험 많이 받는 게 먹는 것 때문에 넘어져요. 먹는 것 때문에. 먹는 것 때문에 넘어집니다. 이 먹는 거 조심하세요. 먹는 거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 나는 하나님 믿다가 죽으면 죽으리라. 죽으세요. 에스더 여자도 그런 믿음을 갖고 있잖아요. 난 죽으면 죽겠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 아, 죽으면 죽으리라 하는 신앙으로 딱 하나님 앞에 가는데 못할 게 뭐가 있어요? 다 할 수 있죠. 그런 믿음으로 사시면 마귀 쉽게 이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 물리쳤더니 마귀가 그냥 가지 않고 또 시험을 가지고 오네요. 성도님들이 마귀 한 번 물리치면 영원히 안 오는가요? 또 옵니다. 또 다른 시험 갖고 옵니다. 마귀가 또 다른 시험 갖고 왔어요. 와가지고 이번엔 능력을 시험해 보네요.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그러네요. 예. 사람들은 자기가 요만한 능력이 있으면, 손톱만한 능력이 있으면 이만큼 과대포장을 하죠. 그죠? 그래서 막 자랑하고, 어? 그리고 에? 예, 자기가 막 높아지는 거죠. 막 자랑하면서 자기를 높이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이 능력이 있어요. 성전 꼭대기에 뛰어내려도 하나도 안 다치는 능력이 있어요. 천사가 정말 받아줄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그런데 안 하십니다. 왜 안 하셔요? 마귀가 시킨 짓은 안 해요. 예. 할 수 있는데도 안 해요. 그리고 예수님은 자랑하려고 오신 분이 아니에요. 높아지려고 오신 분이 아니에요. 낮아지려고 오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안 해요. 그래서 사람 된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랑하지 않아요. 그리고 항상 자기를 낮추죠. 자꾸 낮아지려고 그래요. 근데 제대로 배우지 못하고 깨달지 못한 사람은 요만한 손톱만한 것을 막 자랑, 과대포장, 과대포장, 막 이만하게 막 과대포장, 자기를 높이는 거죠. 높이지 않아도요, 그 사람이 신앙이 바르게 딱 되어 있으면 사람들이 다 인정합니다. 하는 행동을 보고 다 인정을 해요. 내가 나를 높이지 말고 다른 사람이 높이라고 잠언서에 써놨어요. 예. 그러니까 내가 나를 높이면 안 돼요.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높여야 돼요. 당신은 훌륭한 신앙입니다. 멋있습니다. 그런데 자기가 나는 훌륭한 신앙이야. 아, 나는 멋있어. 그 연예인들이라 하는 거예요. 그 연예인들이라. 우린 연예인이 아니잖아요. 그러므로 이런 시험도 다 이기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마귀가 시험. 그럼 가버렸냐? 두 번째 이겼는데도 안 가요. 마귀는 또 찾아와요. 예, 마귀는 이렇게 여러분을 두 번 이겼다고 그래서, 예? 귀신아 나가라 그래서 나갔어요. 이겼다고 그래서 또 안 찾아오느냐? 아니요, 또 찾아와요. 막 귀신은 또 찾아옵니다. 예수님도 그랬어요 지금. 아, 이번에는 마귀가 더 큰 시험을 갖고 와요. 자, 이 높은 산에서 어? 어, 네가 나한테 아주 쉬워. 나한테 경배만 해. 절만 해. 나한테 절만 한 번 해. 그러면 내가 이 세상 모든 영광을 다 주리라. 얼마나 쉬워요. 마귀한테 절 한 번만 하면 세상 영광을 다 줘버리겠다는데 얼른 넘어가죠. 얼른 넘어가. 근데 예수님 또 마귀 말 안 들어요. 이번에는 이 녀석이 자꾸 장난하니까 사단아 물러가라 하면서 내쫓아버려요. 할렐루야. 예, 여러분 세상 영광, 교회 다니다가 거기에 빠져서 하나님 잊어버린 사람 많습니다.
어? 돈 때문에 돈에 빠지고 권력에 빠지고 막 조그만 무슨 세상 힘만 주어지면 그냥 다 하나님 잊어버리고 거기에 마귀한테 속아가지고 넘어가서 신앙 팔아버리고 불쌍한 사람 된 사람 참 많이 봤습니다. 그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이렇게 기도해서 예, 승리하셨죠. 기도하면 여러분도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하시는 모습을 봅니다. 천국 복음. 예? 예수님이 천국 복음을 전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제자를 삼았죠. 제자를. 제자를 삼았는데 베드로부터 삼았어요. 십팔 절 베드로가 딱 왔는데 다 버려두고 가요. 그 다음 이십일 절 야고보와 요한도 다 버려두고 가요. 그러죠? 예수님 제자가 되려면 제일 먼저 무엇부터 해야 될까요? 버리는 것부터 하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지금 이 네 사람 부르는데 뭐 했어요? 버리는 것부터. 근데 버릴 수 있는 걸 버린 거 아니에요? 버릴 수 없는 걸 버렸어요. 이십이 절 그들이 곧 배와 직업이요. 배. 재산도 돼요. 재산. 재산도 돼요. 재산. 직업. 그 다음에 부모님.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이게 버릴 수 있는 거예요? 못 버려요. 이거 못 버리면 예수님 못 따릅니다. 예수님 제자가 되려면 세상 것 다 버리셔야 됩니다. 그래야 진짜 예수님 제자가 됩니다. 맞습니까? 어, 그럼 우리 어떻게 먹고 살으라고? 아, 걱정하지 말아요. 다 책임져 준다고 그랬어. 어, 그걸 경험해 봐야죠. 내가 다 버리고 주님을 따랐더니 정말 주님이 다 책임져 주는 걸 경험을 해봐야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죠. 그런 믿음이 생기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자의 삶에 보면 내가 버리라고 그거 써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가 되려면 버리는 것부터 시작해라. 나 자신부터 버려라. 그 교만, 오만 다 버려라. 다 버리고, 어? 고집 그것도 다 버려라. 그거 다 써놨어. 어? 자존심 그것도 싹 버려라. 하나님 앞에 다 쓸모없는 것들이다. 싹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라. 다시 배워라. 인생을 성경으로, 예수님의 가르침으로 인생을 처음부터 다시 배워요. 그러면 여러분은 성공적인 신앙이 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하신 사역이 뭐냐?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제 나가서 제자를 삼고 온 갈릴리를 두루 다니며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예수님이 뭐예요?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는 거예요. 성경을 가르치는 거예요. 교회가 할 첫 번째 사명이 뭐예요? 하나님 말씀 가르치는 거예요. 세상 얘기 가르치는 게 아니라 성경 가르칠 줄 아는 목사가 진짜 목사인 거예요.
예수님이 원하셨던 게 그거예요. 그 다음에 뭐래요? 예? 이렇게 가르치신 다음에 전파하셨어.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의 기쁜 소식을 전하셨어. 하나님 나라가 있습니다. 거기는 죽지 않고 우리가 영원히 삽니다. 이렇게 고생하지 않습니다. 늙지도 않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나라 들어가십시오. 하나님을 믿으면 여러분에게 죽지 않는 영생을 주어서 하나님 나라 가서 하나님과 더불어 고생하지 않고 이제 영원히 사는 게 하십니다. 이걸 예수님이 전하셨다는 거예요. 이걸 이 땅은 이렇게 고난이 많지만 하나님 나라는 고난이 없습니다. 이 기쁜 소식을 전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뭘 하셨어요? 병자의 약한 것을 고치시니. 그래서 계속 거기 보니까 귀신 들린 자 고치고 병 걸린 사람들을 고쳤어요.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친 것은 뭐예요? 영적인 고침이죠. 그렇죠? 영적인 고침. 그거 나오잖아. 이십사 절에 중간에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를 데려오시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교회는 뭐 하는 곳이 돼야 돼요? 영적인 걸 고쳐주는 데가 교회인 거예요. 이것도 성경도 제대로 깨달지도 못하고 교회 갔는데 아무것도 못 고쳐줘. 아무것도 못 고쳐줘. 어? 영적인 것도 하나도 못 고쳐주고 육신의 질병도 못 고쳐주고 교회에서 수지침이나 찌르고 있고, 어? 그건 병원에 가야지. 병원에. 그런 건. 나는 그렇게 하나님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나는 수지침 안 배웠어요. 막 친구들이 배우라고 막 난리 쳤는데도 나는 안 배워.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할 거야. 난 기도할 거야. 그리고 안 배웠어요. 교회는 고쳐주는 것이요. 영적인 것부터 딱 고쳐야 돼. 그 다음에 기도해서 병 낫게 해줘야 돼. 그런 교회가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고 있는 교회예요. 할렐루야. 그런 게 교회에서 안 일어난다면 그 목회자는 예수님 제자가 됐는지 안 됐는지 자신부터 점검해야 돼. 내가 진짜 예수님 제자 맞아? 왜? 예수님 제자들은 다 이거 했어. 사도행전에 가면 했어요? 안 했어요? 다 귀신 쫓아내고 병자 기도를 고쳤어요? 못 고쳤어요? 고쳤어요. 그게 진짜 예수님 제자인 거야. 그거 못하면 내가 볼 때 그분들 기도 사십 일 금식 두 번, 세 번, 열 번 해서라도 그거 받아야 돼. 그래야 하나님의 일을 힘있게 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일하는 거예요. 아, 그러다 보니까 생각나네. 여러분이 기도해 주셔서 사모 어제 퇴원했습니다. 음, 아주 너무 빨리 회복이 다 돼갖고 하나님 은혜로 금요일날 들어갔는데 수요일날 퇴원했으니까 한 오 일 만에 퇴원한 거죠.
당뇨 수치가 천이 넘어갔어요. 여러분, 천이 넘어간 사람 그 의사도 평생 처음 봤대, 처음. 그래 천이 넘어가면 그냥 기, 쇼크, 쇼크가 딱 일어나서 혈관이 다 막혀갖고 바로 사망이래, 사망. 쇼크사. 그걸 쇼크사라고 그래요. 근데 어떻게 안 죽고 살아있는 게 이상하다는 거예요. <laughs> 의사가 이해가 안 간대요. 그게 누구의 은혜요? 여러분들 처음 듣잖아. 당뇨 뭐 사백, 오백 나온다는 얘기는 들어도 천이 넘어갔다는 사람 들어본 적 있어? 근데 하나님이 살려주신 거야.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하나님은 능력이 하나님이야. 의사도 이해가 안 간대. 어떻게 당뇨가 천이 넘어간, 이게 이해가 안 간대. 당이 천이 넘어가면 이 뇌 혈관이 막혀버려요. 심장 혈관이 막혀서 심근경색으로 죽든지 뇌, 뇌 경색으로 죽는 거예요. 혈관이 딱 막히는 걸 경색이라고 그래요. 그게 죽어버려요. 쇼크사고 와가지고. 친구 목사한테 어제 그저께 전화했어요. 예, 야, 우리 집사람이 이렇게 천이었어. 그래서 자기 친구 목사가 당뇨 사백오십인데 쇼크사로 죽었대. 사백오십인데 아침에 재보니까 사백 나왔다고 그러더래. 어? 그런데 야, 사백 나와서 빨리 병원에 가봐. 그랬더니 아, 괜찮아, 뭐 움직이는데. 근데 저녁 때 죽었다고 딱 연락이 왔는데 그 사모님이 우리 목사님 오늘 당뇨 쇼크로 죽었다고. 저녁 때 한번 재봤더니 사백오십 나왔다. 사백오십에 쇼크사로 죽었대. 우리 사모 천이었다고 그러니까 딱 들으면서 하나님이 살려준 거야 그거. <laughs> 딱 그러더라고. 맞아요. 하나님이 살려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믿고 의지할 분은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더 열심히 기도하십시다. 기도해 주신 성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새벽에도 소원 특별 새벽기도 헌금 드렸습니다. 받으시옵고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헌금, 그 외에 여러 가지 헌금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성경 언약한 대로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